자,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포켓몬 레전드 ZA. 진짜 개오랜만에 하거든요? 저 뮤츠도 아직 안 잡았고 아무것도 안 했어. 디안씨까지만 잡았음. 이 주 연속으로 롤만 즐겼다. 한유씨 맞으시죠? 너는 누구니? 먼저 제 소개를 할게요. 안샤라고 해요. 이거 챔피언 브금인데? 카르네? 아닌가? 진짜 제가 딸이 맞나봐. 생긴 거 비슷하다고 한참 닌겔에서 뭐라 했었는데. 맛있는 도넛을 만드는 걸 도와주세요. 자, 이번 디엘씨 스토리에 노가다 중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야, 빵 만들어. 이건 뭐야? 멋진 가게네. 왜 멋대로 남의 그 주거지에 매장을 만드는 거지? 칼로스 지방 최고급 버터라 불리는 미르버터. 어, 버터를 얼마나 사왔길래. 도넛은 주문을 받은 다음에 만들어진다고요. 이 역대, 이거 마진 남기기 위한 최소화. 어. 나무 열매 세 개로 도넛을 만, 설마 이거 열매 노가다도 해야 되는 거임? 안샤에게 나무 열매를 세 개 건네주면 도넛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재료로 사용한 나무 열매의 효과와 flavor에 따라 만들어지는 도넛이 결정됩니다. 이러면 되겠죠? 오, 연출 귀여운데? 리셈 열매를 섞어서 만든 한마디로 표현하기 힘든 맛의 도넛. 멋진 도넛이 완성됐어요.
뭐야, 끝이야? 목적지로 출발하자. 최종 운하 근처. 그러니까 이게 뭐 하는 건가 싶음. 최종 운하 근처로 와주세요. 그걸 모두에게 보여줘. 후파도 잡을 수 있는 거겠지? 도넛 먹고 파워업! 제가 만든 도넛을 먹은 후파는 신비한 힘이 넘치게 돼요. 전설의 포켓몬 잡으러 다녀올게요. 너무 해맑은 거 아니야? 힘이 걱정되는데요. 우리도 들어가 보자. 약간 우리 육 세대 때 어? 오로알사 창공날기 같은 느낌 나고 좋네. 어? 오. 이런 거 보면은 포켓몬도 연출적으로 욕을 뒤지게 처먹더니만 좀 발전은 한 것 같아요. 어? 헉. 여긴 대체 뭐임? 반전세계인가? 봐봐. 망키가 있네요. 미래에 없는 포켓몬이 있는 거지. 잡을 수 있나? 오씨. 뭐야, 망키 가, 가랑이를 보여주고. 야, 야, 망키. 야, 레벨이 왜 이래?
오! 야, 이씨. 야, 때리지 마라. 한 번에 쑥? 가자. 얘들아. 뭔가 강하지 않았어요? 뭐 자체 포켓로그를 하고 있다. 어, 안샤다. 걷는 품 귀여움. 전설의 포켓몬은 여기 없는 모양이에요. 아무렇지도 않은데. 왜 온 거야? 머스켓 씨에게도 전해두는 게 좋겠어요. 어? 저쪽을 보세요. 설마 까 뒤집어진 거 아니야? 헉! 좆됨. 뭐야? <laughs> 아니, 허공에 그냥 디엘씨 이름 뜨는 거였네? 저도 자세한 건 몰라요. 목표가 있으니까요. 오, 레쿠자! 반년 정도 전에 그 공간 안에서 본 포켓몬을 꼭 잡고 싶어요. 멋진 목표긴 한데. 안녕, 엠지단 친구들. <laughs> 또 누가 돈 빌린 거냐? 아니, 일을 겪고도 우린 녹청파한테 돈을 빌리는 바보가 있겠어? 집을 지키는 거라면 매번 하고 있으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마음이 아픈데 이런 말 하니까? 뭐임 이거? 암흑 거래하는 거 아님? 어둠에 약간 상거래. <laughs> 사업 이야기 중이거든. 레이딘의 신입인가? 역시 데라스바. 어, 어린 아이에게도 존칭을 써주는. 본론으로 넘어갈까? 녹청파에서 조사하고 있어. 얘네는 그냥 이쯤 되니까 그냥 자경단 같은 느낌이 세다.
원래대로라면은 반응에 대한 조사도 K사가 맡아야 됩니다만 타워 사건 뒷수습에 도시 개발에 머스켓신의 회사가 좀 바빠야 말이지. 다 함께 지켜낸 도시를 위해서 맡았을 뿐. 그냥 자경단이야, 자경단. 타워 성광에 나타난 뒤틀림을 조사하려면 이차원 미래에 대한 정보가 필요해. 그쪽에 있는 레이디와 포켓몬의 협력이 필요한 상황이지. 물론이죠. 레이디에게 위험한 일을 시킬 순 없지. 네가 책임지고 미래를 조사해줘? 아니, 저는 아무것도 가진 거 없는 껄렁뱅이 한량일 뿐인데요? 그러니까 지닌 포켓몬의 레벨이 오른다. 든든 에너지에 따라 이 차원에 머물 수 있는 시간이 결정. 플레이브 파워 어쩌고 저쩌고. 열심히 도넛을 만들게요. 야, 그냥 계속 오지 말고 그냥 네가 출장 뷔페 느낌으로 네가 와서 불, 그, 오면 안 되냐? 아, 이 도넛을 졸라 많이 챙겨와야겠네. 저거 마지막 마지막. 아! 신속. 아! 아! 아, 씨! 수고하셨습니다. 자, 가볼까요? 야, 근데 저 우리 K사 주식회사 아저씨만 혼자 덩그러니 대도각참 앞에 서 있는 거 그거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손님 아니야, 손님? 다들 모였군. 이번에 알아낸 것을 말씀해 주시죠. 한유씨의 조사를 통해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현실에도 끼칠 수 있다. 진짜 반전세계네. 폭구, 폭주 메가진화하는 포켓몬이 있는 곳도 존재한다. 강하게 강하지 않았어? 그야말로 이 차원 레벨이었어. 네 명 이상 들어가면 불안해진다는 거야. 강한 트레이너를 함께 보내면 어떨까 하고. 자, 소개하지. 헉! 내가 한율이구나. 코르니가 나왔습니다. 메가진화의 계승자 코르니. 내 배틀코트를 쓰도록 해. 나를 두근거리게 만들어봐. 아, 코르니 오랜만에 보니 반갑고. 이 디자인이 좀 박았죠, 근데? 육 세대 시절 때 코르니가 참 예뻤는데. 너의 메가진화를 이번 승부에서 내게 보여줘. 뭐 루카리오 쓰겠지.
혹 갑자기 벗으시면 <laughs> 아, 진짜 디자인 진짜. 계승자 코르니가 승부를 걸었다. 아, 배틀 브금 어레인지. 아, 진짜, 아, 이제 너무 웃기, 너무 웃기게 생겼다. 너의 메가진화를 내게 보여줘. 뭐 바로 갈기, 갈길까요, 그럼? 오케이, 일 타. 자, 루카리오. 설마 이번에 나온 신규 메가진화? 아, 대, 아, 대사까지. 점프력 졸라 높네. 아, 신규 메가진화, 메가 루카리오 Z인가 저게? 딴 건 모르겠고, 일 타. <laughs> 아, 생긴 거 존나 웃음벨이네, 진짜. 나도 너희에게 협력할게. 아주 든든할 것 같지 않아? 언젠가 만나게 될 운명인 사람을 우연히 연결해줬을 뿐이야. 머스켓씨가 부탁하더군. 반드시 포획해달라. 잔뜩 사용한 도넛이 있다면 폭주 메가진화 포켓몬과도 충분히 싸울 수 있을 거야. 너는 어떻게 우연히 손에, 아, 꼴랑하나? 높은 랭크의 도넛을 만들 수 있습니다. 들어간다. 이 차원 미래에 들어갈 때 랭크의 수를 신경 써야 합니다. 포켓몬 포획도 어려워진다고? 오, 달라. 뭔가 달라. 앱솔. 앱솔이 메가진화가 오케이. 딱 처음이랑 비슷하네요. 특수 공격이 높아져요. 스피드가 높아져요. 메가 앱솔을 써봤어야 알지. 스피드가 높아져요. 메가 앱솔 싸워본 적 있었지. 에이제트씨 그리운 이름이네. 문제없이 진정시킬 수 있을 거야. 가자! 자, 메가 앱솔.
어? 생긴 게 다, 아, 메가앱솔 Z요? 얜 이차원 미르 안에서 폭주 메가진화 포켓몬과 싸울 땐 든든 에너지를 주의해야 한다. 음, 검은 에너지 덩어리를 주우면, 아, 오케이, 오케이. 오, 모은다, 모은다, 모은다. 어, 씨발, 어, 씨발, 어, 씨, 어, 어, 아니 왜 나를 때리는 거야? 야, 좀 비켜라, 돼지 새끼야. 아, 비키라고! 아씨. 진정시킨 앱스를 포획시켜 주십시오. 대충 아무 볼 던져도 되는 거 아니야? 아, 하이퍼볼. 오케이. 자, 앱솔 라이트를 메가스톤을 손에 넣을 수 있구나. 메가 앱솔 G였죠. 메가진화의 계승자인 건 맞아요? 이제 막 새로 발견돼서 여기서 만날 줄은 몰랐단 말이야. 그게 뭐지? 어? 금색으로 된 몬스터볼이다. 아, 보너스 볼. 뭐 존나 많이 주겠지? 많은 양의 나무 열매를 발견했다. Good, 시문, 리셈, 나문 골고루 주네. 버터처럼 생긴 것을 발견했다. 어, 이걸로 약간 도넛에 도핑을 좀 더 할 수 있나봐. 대단한 버터인 걸 슈퍼버터라고 이름을 <laughs> 기존보다 한 단계 위에 도넛을 만들 수 있다. 이제 호텔 제트로 돌아가자.